안녕하세요. 조지아텍에서 김용택 교수님의 코리안 4001 수업을 듣고 있는 김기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차세대와 기성세대의 의사소통 문제와 해결 방안인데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차는 세대 차이와 그 원인, 나빌레라와의 연관성, 해결 방안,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마지막으로 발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세대들 사이에 있는 감정이나 가치관의 차이를 세대 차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신세대와 구세대, 즉 기성세대와 차세대, 또 저희 부모님 세대와 저희 세대에 있는 그런 의견 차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많이 자주 아주 잘 볼 수 있습니다. 또 음악 성향이나 정치, 문화, 사회, 경제 등간에 대한 관념이나 의견 차이도 많이 나고요. 이에 대한 원인으로는 처음에 조선시대 때 농경사회로 시작을 해서 전쟁이 터지고 또 산업화가 되고 인터넷이 발전하고 그에 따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기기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디지털화가 되고 또 이제는 AI가 대세죠. AI가 또 발전하고 하면서 갈수록 이러한 세대 차이들이 나고 그에 따른 의견 차이나 그런 가치관의 차이가 어쩔 수 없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로 인해서 고정관념과 같은 것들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이번 발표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불과 몇 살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이제 10대와 20대 사이에서도 그러한 세대 차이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전화 받는 신용을 할 때 요즘 초등학생들은 스마트폰을 들고 귀에 대는 그런 전화 받는 신용을 하는 반면 90년대 초등학생 그리고 또는 제 또래들까지, 제가 2000년생인데 제 또래들까지 핸드폰 수화기를 들고 귀에다 갖다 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90년대 초등학생들은 놀토, 학교를 격주로 가고 학교 가는 날도 이제 점심 전에 이제 끝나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모르고 놀라운 토요일 TV 프로그램으로 생각하는 요즘 초등학생들과는 좀 많이 다르죠. 그리고 국어책, 요즘 초등학생들은 국어책 하나로 배운다고 하는데 90년대 초등학생이나 제 또래까지만 해도, 제 또래, 제가 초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말하기, 듣기, 쓰기라는 이 개별적인 국어 교재가 있었는데 이것을 통합해서 말드스라고 불렸고 전국적으로 그렇게 해서 어, 어디 가서 말드스라고 하면 대부분 다 이제 그게 뭔지 알았는데 요즘 초등학생들은 모른다고 합니다.
또 월요일 아침마다 운동장 조회, 뭐 교장님의 훈화 말씀, 새천년 건강체조 전교생이 모여서 운동장에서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 초등학생들은 교실에서 영상으로 그 조회를 하는 것이 아니냐고 말하는 이 귀여운 초등학생을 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불과 몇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러한 세대 차이가 벌써 여기서도 생기는 걸 보면 저희 부모님 세대나 기성세대들, 즉 30살에서 50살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 사람들과는 당연한 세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넓게 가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세대와 기성세대, 즉 신세대와 기성세대, 아니면 저희 세대와 부모님 세대 이렇게 되는 예시를 볼 수 있는데요. 조금 짧고 강렬하면서 요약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이 두 사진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기성세대들은 차세대를 보고 무개념, 즉 책임감이 없고 어른들의 말을 잘 안 듣고 어른들의 조언이나 이런 잔소리들을 잘 못 듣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차세대를 보고 이제 무개념이라고 하는 게 이제 보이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세대, 차세대들은 기성세대들, 즉 저희 부모님 세대들을 보면서 그런 잔소리들, 오른쪽 사진에서 보면 이제 그것을 잘 볼 수 있죠. 그 부장님급으로 되어 보이는 사람이 20대, 30대쯤으로 되어 보이는 직원들한테 라떼는 말이야. 되게 유명한 말이죠. 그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자기 경험을 삼아서 말하는 것들을 잘 들으라고 약 꾸중을 짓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한 의사소통에서 조금 격하게 얘기하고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20대, 30대에서는 그런 불쾌하게 받아들이고 좋지 않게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꼰대라는 말이 생겼는데요. 이렇게 신세대와 기성세대의 세대 차이, 즉 그런 가치관과 의견 차이에 인한 마찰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차세대들은 효율적인 소통, 고기술, 진보적인 가치, 혁신을 원하는 반면 기성세대들은 풍부한 소통, 많이 얘기를 하기를 바라고 많은 대화를 원하고 이제 또 저기술, 비교적으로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았던, 인터넷이 아예 없었죠. 근데 이제 가장 얼마, 그 인터넷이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런 디지털 쪽으로 많은 경험이 없고 새로운 걸 접하다 보니까 비교적 아날로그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기성세대와는 다르게 인터넷과 전자기기들이 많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고기술적인 것을 추구하고 선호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전통적인 가치와 이에 따라 전쟁을 겪어오고 전쟁 이후에 경제 발전이 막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에 태어나시고 자라오시고 생활을 하셨던 분들은 일에 대한 헌신을 중요시하는 반면 차세대들은 직장 밖에서의 삶, 즉 개인 여가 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존중받기를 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가난했던 시절을 살아왔던 기성세대와는 달리 의미를 찾는 그런 차세대들을 볼 수 있고요. 그 기성세대들은 가난했고 가정을 위해서 돈을 벌고 그랬기 때문에 돈을 좀 더 중요시하고 그에 따른 노력을 하기 때문에 또 계층적인 것을 선호하고 차세대들은 평등적인 것을 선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빌레라와의 연관성을 한번 다뤄볼 텐데요. 나빌레라에서의 주인공이 이채록과 심덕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는 웹툰인데요. 이채록은 20대이고 심덕출은 70대, 막 이른이 되셨고 이제 둘이 공통점으로 발레를 해서 서로 이제 접점이 생겼는데 이채록은 가정과의 문제가 있었고 심덕출은 전쟁의 어려움, 6.25. 제가 이걸 알아보았는데 이게 나빌레라 웹툰이 2017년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웹툰 설정이 막 이른이 되신 설정이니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제 전쟁 딱 끝난 그 직후에 태어나셨던 것 같더라고요. 심덕출 캐릭터가. 때문에 그 전쟁의 어려움을 더 많이 겪어보고 가난했던 그런 시절들을 많이 겪어보고 그런 어려운 것들을 많이 겪어본 심덕출에 반해서 이미 경제 발전을 이룬 이후의 삶을 살고 있는 이채록에게는 본인의 꿈과 노력을 위해서 더 노력하는 방면이 있지만 심덕출 할아버지 세대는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고 돈을 벌고 그래야 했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개인보다는 집단을 좀 더 우선시하고 가정을 우선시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웹툰에서 제가 잘라온 사진인데요. 심덕출 할아버지의 과거 회상 장면에서 내 나이 10살 때였다. 철도 사업을 하시려던 아버지에 따라 러시아에 갔었지. 기술 노하우를 배우시기 위해 무척 바쁘셔서 난 뒷전이었다. 라는 것을 보면 어려워서 저희 우리나라가 그 광부나 간호사들을 외국에 수출하고 그런 시절들도 있었고, 뭐 외화를 벌어오고 이런 것들이 되게 큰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이런 돈을 중요시하는 기성세대 그리고 또 어렵고 가난하게 지냈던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전쟁이 나서 이제 피난 가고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가정들을 꾸리기 위해서 고등학교를 나오고 우편 공무원으로 취직하고 수십 년을 그렇게 가정을 위해서 살고 그랬던 심덕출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채록은 이미 어느 정도 우리나라가 경제적인 성과를 이루고 한강의 기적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이루고 모든 것들이 경제적으로 안정화되고 교육도 많이 발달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람들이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차세대들을 위해서 차세들은 이제 기회가 주어진 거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 지금 채록이가 축구부 때문에 이제 좌절하는 그런 장면이 이제 왼쪽 그림인데요. 그런 것들을 보면 무언가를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하고 자기의 꿈을 찾고 의미를 찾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심덕출과는 조금 다른 어려움, 심덕출은 전쟁과 생존의 위기에 더 많은 느낌을 받았던 반면 이채록은 그런 것들은 이제 해결이 되었고 이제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하고 그것에 의해 어려움을 겪고 좌절하는 그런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만약에 심덕출 할아버지 세대들이나 기성세대들이 이러한 경제적인 발전을 이루지 못하였으면 계속 대물림되어서 그래 왔을 텐데 어느 정도 기성세대들 덕분에 이런 차세대들이 자신의 꿈을 쫓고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 장면은 기성세대와 차세대들 간의 약간 티격태격하는 싸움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보았는데요. 심덕출 할아버지는 계속 이렇게 걱정하고 위해주고 이렇게 하는 방면 차세대인 이채록은 그런 것들을 좀 잔소리라고 여기고 귀찮게 하고 혼자 내버려 두기를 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제가 전에 말했던 이 풍부한 소통을 원하는 심덕출 할아버지와 효율적인 소통을 원하는 볼일 보고 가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이채록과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이제 문제인데요. 해결 방안은 의견 차이를 존중하고 유사점에 공감하고 차이점을 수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고정관념, 즉, 우리 나이로 미뤄볼 때 우리가 이럴 것이라고 여기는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수용하는 그런 것들을 메타 고정관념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차세대들은 스스로 승진할 자격이 있다고 느끼는 거나, 노력해서 승진을 쟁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성세대들 간의 차이점, 그리고 살아온 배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어쩔 수 없는 의견 차이에 대해서 어, 의견을 그 의견을 닫고 마음을 닫는 것이 아니라 유사점에 공감하고 차이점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의사소통과 원활한 대화. 어, 기성세대들은 말을 조금 더 핵심적으로 하지만 진심이 느껴지게 얘기를 하고 차세대들은 그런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정관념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무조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 어, 그런 어떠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무조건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서로 이제 마음을 안 열고 생각이 바뀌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이제 좀 더 발전시키고 그러려고 하는 자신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대 차이나 의견 마찰이나 세대 차이 간의 그러한 부딪힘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흔히 꼰대들이라고 하죠. 그 기성세대들은 경험에 비춘 말보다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객관적으로 맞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기성세대 분들은 이 전쟁을 겪어오고 그러한 경제 발전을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자신들의 의견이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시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차세대들이 말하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듣고 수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들이 조금 지나치게 감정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잔소리와 조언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하는데 무조건 자기 의견과 다르고 조금 구시대적 또 이제 그런 옛날 생각들 이런 것들 중에 당연히 좋은 것들도 있고 본받고 계속 연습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무조건 쓴소리라고 이제 치부하고 잔소리 조언이라고 안 듣고 무조건 꼰대라고 하는 것은 되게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제 차세대들과 기성세대 둘 다 각자의 관점에서 자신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꽉 막힌 생각보다 서로 간에 얘기를 하고 의사소통을 통해서 서로 배워가는 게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다른 의견들이 이렇게 잘 모이고 조화를 이루면 회사에서나 어느 커뮤니티에서나 그, 그러한 의견 차이로 인해서 오히려 더 좋은 방안을 얻고 더 좋은 해결책을 얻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통해서 서로 배워가는 게 있는 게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